이천십오 년식 벤츠 에스 삼오공 차량에 무선 카플레이를 설치하였습니다. 한번 기능 설명 및 연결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미디어에서, 미디어에서 aux 이제 코딩해 놨거든요. aux 맞춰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이전 버튼을 이 초간 길게 눌러주시면 연결 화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폰 설정에 들어가셔서요, 블루투스 켜주시고요. 블루투스 검색에서 이제 카플레이라고 이제 나오시면 요거 이제 눌러주시고요. 페어링, 허용, 카플레이 사용 순으로 눌러주시면 이렇게 무선으로 카플레이가 연결됩니다. 연결된 카플레이는 이제 티맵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티맵을 이용하여 길 안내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요. 티맵은 핸드폰 어플리케이션 실행시키셔서 여기서 그냥 길 안내를 받으시면 됩니다. 이 목적지 검색해 주시고요. 뭐 이런 식으로 스타벅스, 여기 하이브랜드점 이렇게 안내 시작 누르시면 자동으로 카플레이에서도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길 안내 종료하시면 바로 얘도 종료하고요. 그리고 멜론을 이용해서 음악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음악을 들으실 수 있고요. 여기 분할화면 기능 들어가시면 길 안내 받으면서 음악도 들으실 수 있는 분할화면 기능도 있습니다. 전화 기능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메시지 기능, 팟캐스트, 오디오북, 캘린더 등으로 오늘의 일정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카플레이 기능은 이제 거의 다 설명해 드린 것 같고요. 티맵 이제 카카오 내비 이제 쓰실 수 있고요. 그리고 서비스 기능이 하나 더 있는데요. 여기 이엑스아이티로 빠져나오셔서 여기 에어플레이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이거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폰 화면 미러링 기능으로 들어가 줄게요. 화면 미러링 기능을 들어가서 에어플레이를 선택해 주시면 이게 무선으로 미러링 기능이 됩니다. 미러링 기능으로 유튜브를 시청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유튜브 화면을 이렇게 길게 나오잖아요. 지금 이제 길게 나오면은 여기 이제 화면 이제 전체 사이즈를 켜주시면 이런 식으로 전체 화면으로 유튜브를 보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해제하실 때는요, 화면 미러링 기능 들어가셔서 연결 중단 눌러주시고 여기 있는 버튼을 살짝 한 번만 눌러줄게요. 그러면 자동으로 카플레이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십오 년식 벤츠 에스 삼오공 차량에 장착한 무선 카플레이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아, 그리고요, 이 후진을 누르시면 이제 순정 후방 카메라 기능도 자동으로 연동됩니다. 이천십오 년식 더블유 이이이 전기형 벤츠 에스 삼오공 차량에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설치하였습니다. 한번 기능 설명 및 연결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미디어에서 코딩해 놓은 억스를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 이전 버튼을 이 초간 길게 누르시면 연결 화면이 나오고요. 핸드폰 설정 들어가셔서요. 연결, 블루투스 켜주시고 블루투스를 검색합니다. 이 카플레이라고 나오셨으면 카플레이 눌러주시고요. 등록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무선으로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가 연결됩니다. 연결된 안드로이드 오토는 티맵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때 티맵, 티맵, 티맵 길 안내는 여기 돋보기에다가 갖다 놓으시면요. 여기다 갖다 놓으시면 핸드폰에 자동으로 자판이 생성됩니다. 여기서 목적지 검색 쉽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목적지 검색해 주셨으면 여기 이제 모니터에 나오는 대로 선택만 해주시고 안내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서울역 안 갈 거니까 안내 종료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플로우로 음악도 들으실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음악도 들으실 수 있고요. 여기 분할화면 그림 같은 걸 요거 선택하시면 내비게이션 길 안내 받으면서 음악 정보 확인 및 곡 넘김 기능도 가능한 분할화면 기능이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전화 기능도 있으시고요. 전화 기능, 그리고 메신, 뭐, 메신저, 유튜브 뮤직, 네이버 지도, 뉴스, 메시지, 전화, 지도, 카카오 내비, 캘린더, 팟캐스트 등을 사용할 수 있네요. 이렇게 무선으로 연결하여 안드로이드 오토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